모든 것이 변화한다. 당신의 강력함도, 전장의 질서도, 최고의 자리까지. 변신 그 이상의 전열. Lineage2Revolution 변신 시스템 오픈.
버그 걸리진 않겠지?
아, 저 문주님네 파티하고 걸렸구만.
<clears throat> 마이크 테스트. 네.
아, 시계를 다시.
LK 엘더.
잠깐, 잠깐, 잠깐.
공 아직 안 썼어. 공 아직 안 썼어.
됐어.
네. LK 배, 아, LK 삑이요.
네, 갔어요.
첫 삑이네. 피가 달어, 근데. 4초.
어디, 아,
적배 쪽이요. LK 밴, 적배. 방패 찍었어요.
아, 멀다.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늦었네.
홀파? 잡혔어요?
늦었어요, 늦어. 현재 3초, 2초. LK 밴.
잡히면 말이에요? 아, 콜파 못 찍었어.
방패 찍었어요. 나이스.
오, 그냥 죽였네?
뭐야, 이거. 자, 장대호, 장대밴, 장대밴, 장대밴.
상대 홀파?
나이스.
우리 대원님 차례.
아이고, 피 먹으시려고. 내가 먹었네.
피 드시라 그래도 되는데. 피 같은 거 자꾸 먹지 마세요.
<laughs>
홀파 3초.
제가 빠뜨렸고.
LK 밴. LK 밴. 방패 찍어놨고.
홀파.
아, 아직 썬보를 아직 안 쓰고 있는데.
잡혔어요?
와, 이 정도 여유가 있을 줄이야.
아, 지원도 아니고.
난 디코 좀 바꿔서 볼까? 아, 하고 있어봐.
네. 자, LK.
자, 홀파 있어요.
LK 봐, LK 한번 찍어줘봐요. LK 밴.
홀파?
아, 역밴을 가려버리네.
저희 궁이에요, 궁.
네, 저기 궁이요.
빠져요. 근데 살려놨고. 죽겠는데?
죽겠는데? 디펜스 존, heal 한번 넣어줘봐요.
아,
잡혔어요?
자, 살렸어요.
움직여라. 피도 먹어. 아, 또.
벤저스! LK, LK! 자, 3, 2, 1, 팔라드까지.
홀파.
아, 역밴이다, 역밴.
홀 넣어놨어요.
홀파가 적용이 안 돼 있나봐? 아, 잡혔어?
자, 풀었고.
LK 밴, 12시. 방패 찍었어요.
홀파.
Circle of Doom.
느려지게 해놨고.
현재에서 2초 1초. 장대 밴.
번외가 돌렸어요, 이거.
공 썼고. 6시 엘더, 저 홀파 맞은 것 같은데.
홀파 쿨이에요. 홀파 5초. 풀기 한번 썼어요.
느려지게 해놨고.
잡혔어요?
저 넘어져 있고. LK 마중밴!
한번 썼다.
LK 마중밴!
홀파.
방패 찍었고. 일어났어, 자신. 저 궁. 적적 궁.
왼쪽에 빠져있어요, 이거.
이렇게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
LK 밴!
<clears throat>
방패 찍었어요.
잡혔고.
와우! <laughs>
풀기 썼어요.
4초. 장대호 잡을게요. 장대호 밴!
홀파 2초.
둘 다 잡았다! 둘 다 잡았다!
홀파.
아, 이것까지 조져보면은 완전 사기인데.
아, 이렇게 나왔네. 홀파 있어요.
LK 밴!
홀파.
방패 찍었어.
2번.
안 잡혔다, 우리.
역밴 잡혔어, 역밴.
프로기.
자, 공 썼어요.
홀파 있어요.
스턴.
LK 삥 났네.
느려지게 해놨고. 아, AK가 아니구나. 이거 장대호네. 잡혔어. 야, 이거 해놨어.
깝.
큰일 났어요.
밴 4초, 3초, 2초.
빨라지겠어.
LK 밴! 홀파, 썬볼.
홀파, 홀리쇼크. 2번.
서클 오브 둠. 벤저스. 서클 오브 둠.
홀파.
<laughs> 잠깐만. 대박.
뭐야.
아, 시간이 없었구나.
아이, 싱겁다.
시니까
아이고.
재난지원금으로 가족관계증명서 보내면 재난지원금 뭐, 어? 가족 한 명당 만다이아씩.
콜! 아, 콜.
뭐야, 왜 가만히
이렇게 벤!
나도 밴 잡혔어.
있어. 홀파.
아, 같이 잡았나?
풀었어요?
저 궁이요.
여기도 풀었다.
저 궁, 저쪽 궁.
홀파, 홀파 돌아왔어요. 저쪽,
밑에 발.
풀려라, 풀려라, 풀려라. LK 벤!
홀파,
소그룹 둠. 저 지우개 당했어요?
장대훈 자빠뜨렸어.
장대호 1초. 장대호 벤!
홀파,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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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래서, 버리고.
파이어볼이 세. 이번에 피? 내가 갈게요. 오지 마요. 먹었어.
LK님 느려지게.
LK 벤!
홀파,
상표 찍었어요. 나이스 미볼. 아, 까비.
아이고, 씨. 안 죽어, 저게?
네, 안 죽어요, 안 죽었어요.
왔어요.
자, 레어 6초.
LK님 느려지게.
더 벤!
장대훈 잡혔어.
와, 역벤 잡혔어, 역벤, 역벤, 역벤. 우리 벤 잡혔다. 네. 6초, 5초.
홀파, 7, 6, 5, 4, 3, 2, 1.
잠깐 있어봐요. 우리 공 쓰고 하자, 공. 썼어.
감사합니다.
홀파 왔어요.
적배 쪽이네요, 완전. 와우, 씨, 저런 전략을.
다 빠뜨려갖고.
네, 삥 났습니다.
아, 네.
<laughs>
홀파 피. 4, 3, 2, 홀파.
벤지 왔어요. 이렇게 벤! 삥 났어요.
나 다 빠뜨렸고.
까비. 손이 이제 슬램부터
잡혔다.
다 뺐어, 우리.
가는구만.
괜찮아요. 안 때문에.
다 느려지게.
이렇게 벤이요. 서클 등, 서벌.
홀파.
와, 때마침 공을 씁니다. 3초, 2초.
저거까지 못 가요. 홀파 있어요?
잘 안 걸리네. 저 벤 잡혔어요.
홀파 괜찮아요. 홀파가 풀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벤.
홀파.
방패 찍었어. 아, 역벤.
아, 미분이 얼로 날라가. 병신 새끼. 아, 나 진짜 컨 병신이네.
홀파 5, 4, 3, 2, 1. 홀파 있어요?
예, 잠깐만요. 저 10초만.
응, 5초 전.
자, 벤 삥 났어요, 저쪽.
모여봐, 그럼. 안전하다.
아니, 저놈.
됐어.
이렇게 벤!
홀파.
이거,
어이소, 어이소. 장대벤!
넘어뜨렸고.
홀파, 홀리쇼크!
썬볼!
아, 됐어.
와.
옥시디언 벨트인가?
엄청납니다.
우리도 뭔가를 맞았네.
예.
다 빠뜨렸고.
이렇게 나왔어.
벌떡 일어나네요. 달리기 안 먹어져.
먹?
아이씨, 달리기 다 떨어져.
자, 다 빠뜨렸고.
안 먹어졌네.
에이, 역벤이요.
아, 역변 잡혔어.
없어, 없어, 없어.
저쪽 무적 상태.
확인.
그래도 그냥 때릴게요.
딜을 안 하지?
예. 저 벤 잡혀서 풀어봐요.
느려지게 해놨고.
그냥 홀파?
이렇게 벤. 그래서,
크롬덱인가 보다. 내가 스킬 잘 들어가네. 네.
느려지게 해놨고. 힐러. 아, 나왔네, 이렇게.
홀파 있어.
이렇게 벤.
홀파.
<clears throat> 풀렸어.
팔라딘이. 저 벤 잡혔어요.
느려지게 해놨고.
홀파, 쿨. 홀파.
다 빠뜨려놨고, 위에.
아, 쿨 지렸어. 아예, 저 이상.
앱솔 다시 썼네요, 저. 팔라궁.
선.
자, 벤저스. 방패 찍었어요.
홀파. 아,
아, 역벤, 역벤. 저거를, 이렇게 벤.
힐 나왔.
빠뜨려놨고.
자, 홀파, 홀리쇼크. 이렇게.
소크롭 둥. 와.
아, 시간이 없었네.
모든 것이 변화한다. 당신의 강력함도 전장의 질서도 최고의 자리까지. 변신 그 이상의 전열. Lineage2Revolution 변신 시스템 오픈.